하늘아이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자 2월 마지막 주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단정한 옷차림과 바른 자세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알렐루 알렐루 손뼉치면서 알렐루 알렐루 소리 외치며 알렐루 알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알렐루 알렐루 손뼉치면서 알렐루 알렐루 소리 외치며 알렐루 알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순절 둘째 주 오늘은 친구가 된 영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여러분, 여기 한 사람이 나오고 있어요. 여리고 마을의 세리장이면서 부자인 삭개오예요. 오늘도 삭개오는 세금을 거두려고 세관에 나가고 있어요. 표정을 보니까 굉장히 짜증이 나 있네요. 저기 삭개오 온다. 나 삭개오 만나고 싶지 않아. 먼저 갈게. 삭개오가 나타나자 길가에는 사람들의 수군대는 소리가 들렸어요. 삭개오는 생각했어요. 같은 민족에게 세금을 걷어 로마에 갖다 바치는 세리. 그 중에서도 세리장인 내가 좋게 보이지 않겠지. 그래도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걷어야 되는 세금보다 조금 더 거둘 때가 있긴 했지만 엄청난 돈도 아니었는걸? 그냥 몇 번? 아니, 그것보단 좀 더 많긴 하지. 그래도 억울해. 다른 마을 세리들도 다 그렇게 하는걸? 내가 키가 조금만 더 컸으면 이렇게까지 나를 무시하지 않았을 텐데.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는 삭개오는 늘 화가 났어요. 얼른 사람들의 수군대는 소리도 날카로운 눈빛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곳으로 숨고 싶었지요. 그런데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어요. 예수님이 여리고 마을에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하나님의 아들? 친구 하나 없는 삭개오와 달리 인기가 많으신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아, 맞다. 외로운 사람들의 좋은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그분이 이곳에 오신대요. 삭개오의 마음에 살랑살랑 바람이 부는 것 같았어요. 예수님은 언제 어디로 오시는 거지? 어느덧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야기에 잔뜩 신이 났어요. 어? 예수님이 벌써 오셨대요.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 찾는 것은 어렵지 않았어요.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옆 동네 사람들까지 죄다 모여들었거든요. 사람들을 따라가던 삭개오는 키도 작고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누구 하나 삭개오를 반기지도 않았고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길을 터주거나 도와주지 않았어요. 이럴 줄 알았어. 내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저렇게 인기 많은 예수님을 내가 어떻게 만나겠어. 누구도 반겨주지 않는 무리 속에서 삭개오가 주변을 두리번거렸어요. 어? 그 순간 예전에는 뽕나무라고 했는데 이제 최근 성경에는 돌무화과 나무라고 해요. 돌무화과 나무가 눈에 들어왔어요. 저기에 올라가면 예수님 보이지 않을까? 삭개오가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무 위에 걸터 앉으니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인자한 미소, 따뜻한 눈빛, 부드러운 목소리.
어? 그런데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걸어오시는 거예요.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그리고는 삭개오에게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얼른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서 머물러야겠다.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우리 집에 오신다니? 삭개오의 마음에 기쁨이 솟아났어요. 예수님을 모시고 집에 간 삭개오는 행복해서 참 좋았어요. 예수님에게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좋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삭개오의 마음에 가득 찼어요. 텅 빈 것 같았던 삭개오의 마음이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 찼어요. 먹구름이 꼈던 하늘이 갠 것처럼 삭개오에게 가득했던 짜증과 분노, 외로움이 거쳐지는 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모두가 멀리하는 삭개오와 함께 하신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 이상해. 예수님 왜 죄가 많은 삭개오 집에 가시지? 그래도 삭개오는 괜찮았어요. 예수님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으니까요. 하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을 볼 때마다 마음이 콕콕 찔렸어요. 정직하지 않는 방법으로 돈을 걷었던 예전의 모습이 떠올라서 얼굴이 화끈화끈 달아오르기도 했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결심했어요. 예수님, 제가 가진 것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겠습니다. 이전에 잘못된 방법으로 빼앗은 것이 있다면 4배로 갚겠습니다. 삭개오는 더 많이 갖지 않아도, 더 배부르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할 것 같았어요. 왜냐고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선택했으니까요. 삭개오를 보시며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 하늘아이 소년부 친구들, 진짜 영웅인 예수님과 친구가 된 삭개오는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만나자 짜증과 분노는 사라지고 기쁨과 행복이 가득했어요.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거든요. 진짜 영웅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벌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친구가 되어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거든요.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이 시작되는 주일이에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처럼 기쁨 가득, 행복 가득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일주일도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들으며 좋은 친구 되신 예수님에 대해 배웠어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가 새롭게 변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이신 예수님, 우리 친구 예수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 아멘.